안녕하세요. 삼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. 사 년 전에 혼전 임신을 해서 급하게 결혼을 하게 돼서 지인들한테 식사 대접을 못한 채로 청첩장을 모바일로 돌리게 됐어요. 카페 상품권이랑 같이 돌렸는데 저랑 친하게 지낸 무리 중에 한 친구만 안 왔어요. 일은 사라져 있고 상품권은 사용했더라고요. 그래서 서운한 마음에 카톡으로 결혼식에 무슨 일 있었어? 축하한다고 말이라도 해주지 서운하다 라고 얘기하니까 저한테 양심 없다 라면서 청첩장은 식사 대접하면서 돌리는 거야. 예의 없어서 안 갔는데? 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내 사정 알지 않냐, 밥 못 산 건 미안하다, 그래도 상품권 같이 동봉했지 않았냐 라고 하니 그거는 그거고 이건 이거지 라고 얘기해서 손절할 듯이 싸웠어요. 그러고 시간이 지나서 그 친구가 저한테 미안하다 라고 사과하고 저는 다시 받아주면서 예전처럼 잘 지냈는데 최근에 갑자기 자기도 혼전 임신해서 결혼한다고 하면서 저한테 급하게 결혼하니 이제 네 맘 알겠어 라고 하면서 예전에 혹시 내가 실수한 거 쌓아둔 거 아니지? 꼭 와서 축하해줘 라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결혼식에 안 가려고 하거든요. 제가 삐뚤어진 거 아니죠? 세상에 이렇게 그지 같은 마인드를 갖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가 됐든 간에 내가 받았으면은 고맙다고 축하는 해줘야 돼. 못 가더라도 카카오페이로 축의는 했었어야 돼. 그 사람이 나한테 밥을 사든 못 사든 간에 나중에 살 수 있는 거잖아. 그 밥 한 끼가 뭐라고 그것 때문에. 야, 너는 진짜로 인생을 어떻게 사는 거니?